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확증 편향으로 억대 연봉을 달성하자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확증 편향은 나쁘다라는 확증 편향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확증 편향은 좋은 것이다라는 확증 편향을 반대로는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운동에 대해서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볼 텐데요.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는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몸이 움직이게 될까요? 먼저 뇌에서 명령을 해야 되겠죠. 혹은 불수의근이나 무조건 반사 같은 건 명령이 내려오지 않아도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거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겠죠. 그죠? 최소한 움직여야 한다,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이런 시그널이 전달이 돼야 될 겁니다. 어디로? 운동신경을 따라서 근육에 전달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프로세스는 간단합니다. 1번 생각한다, 명령이죠. 2번 행동한다, 수행입니다. 아마 특별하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은 이런 과정에 대해서 이견을 내실 분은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재밌는 실험이 하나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의식과 무의식이요, 행동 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실험을 해본 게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진행된 실험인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 실험은 의식과 무의식이 의사결정을 하고, 의사결정이면 생각인 거죠. 의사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몸이 움직이기 직전에 명령을 내리는 그 뇌의 뇌파를 관찰한 건데요. 순서를 따져보려고 실험을 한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은 명령을 내리는 뇌파가 먼저 관찰되고 그 다음에 움직임이 뒤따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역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 당시에 미국에서 이제 실험을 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아주 예상 밖에 진짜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자, 움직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움직이라는 그 명령을 내리고 이제 움직이는 과정을 이제 관찰한 거죠. 그때 외부에서 움직이라는 지시어를 들었는데 이 대상자가 뇌파에서 뇌에서 움직이라는 명령 신호가 생기기도 전에 몸이 먼저 반응을 해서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실험한 사람들이 몇 번을 반복을 해봤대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동일하게 나타났다는 거죠. 명령을 내리는 뇌파가 발생하기 전에 몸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이게? 뭔가가 자동으로 움직여졌다는 거. 불수의근이 아니고 의식적인 명령을 받는데도 뭔가가 몸에서 자동으로 움직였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습관 형태 혹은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죠? 또 하나의 예시로는 한번 좀 들어볼게요. 우리 대표님들께서 일하고 계시는 센터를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센터에서 일하시는 직원들이 있을 거예요. 어제 처음 출근한 직원이 한 명 있고, 진짜 나랑 이제 이거 같이 오픈해가지고 거의 베테랑으로 내가 없어도 굴러갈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진짜 듬직한 매니저급의 직원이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일반 사원이랑 이제 팀장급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직원 선상에서 어제 출근하신 분이 처리할 수 있는 문제가 어떤 게 있을까요? 한 2개월 전에 그 패키지를 끊고 가셨는데 오늘 갑자기 환불 요청하러 오신 분이 있어요. 어제 출근하신 분이 이거 처리를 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죠. 근데 한 3년 된 팀장님, 나랑 같이 센터를 같이 오픈한 그 오픈 멤버인데 만약에 한 2개월 전에 이 패키지를 끊고 왔다가 어제 이제 환불 처리를 요청한 회원님이랑 이제 상담을 해야 된다. 그럼 어떨까요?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겠죠. 그죠? 여기서 이걸 말씀드리는 요점은요. 직원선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일, 팀장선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일, 대표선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일이 달라지는데 여기서 모든 경로에서 모든 일들을 다 대표까지 올라와서 처리해야 되는 건 너무 좀 가성비가 떨어지고 합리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왜냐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뭐 물질적 어떤 에너지적 그런 리소스들이 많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단계에서 처리할 수 있게 권한을 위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역할 분담이 자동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회도 이렇죠. 우리 센터도 이런데 우리 몸에도 그런 시스템이 있다라는 거예요. 무언가를 하기 전에 이미 행동을 시작하고 명령이 뒤늦게 내리는 경우가 사실 이런 경우가 있겠죠. 어차피 그거 할 건데 내가 명령을 하지 않아도 대표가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그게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명령이라기보다는 사실 내가 뭔가 했구나라는 인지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물론 모든 행동들이 다 이렇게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아주 반복적이고 평소에 내가 아주 익숙하게 해왔던 것, 비교적 간단하면서 아주 반복해왔던 것들이 해당되겠죠. 어떤 게 있을까요? 가끔씩 내가 어떻게 집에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집 앞에 도착해서 이 번호키를 누르고 있는 경우, 번호키 누르는 거 기억나시나요? 손이 그냥 자동으로 막 가는 경우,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습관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그쵸? 근데 이런 게요, 운동에 대해서만, 몸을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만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생각의 영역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생각의 영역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각자의 삶에서 주어진 어떤 조건이나 환경이나 받은 교육에 의해서 세계관, 가치관들이 형성됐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의식적인 방향성이 생길 거예요. 사고방식이 생긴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고방식도 습관에 따라 생길 수 있죠. 물리적인 관성의 힘이 생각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생각에도 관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관성이 뭘까요? 자기가 그 성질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생각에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도 있을 수 있어요. 생각도 물질이다. 세상에 존재하는 물질들은 가만히 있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흐름, 자기가 뭐 운동하고 있으면 운동하던 것들을 유지하려는 관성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 생각에도 관성이 있을 수 있다. 사고방식에도 관성의 힘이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포인트는 여기서 이 관성의 힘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혹은 옳지 않은 방향으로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제 주제가 나옵니다. 우리 대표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확증 편향의 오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확증 편향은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뭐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듣고 싶은 것만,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만 생각하는 겁니다. 남들이 뭐 하든 말든 그게 좋다고 하든 나쁘다고 하든 상관없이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이것만 놓고 보면 진짜 이것만큼 지독한 꼰대 마인드가 없어요. 그죠? 네, 지독한 꼰대 마인드의 필수 조건이 사실 확증 편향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보고 꼰대라고 비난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자가 각각 이게 발현되는 방식이 다를 뿐이지 모두가 다 각자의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고방식의 흐름이요, 옳은 방향으로 흘러가냐, 옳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냐, 그리고 나의 사고방식 방향이랑 반대되는 사고방식의 그런 흐름을 만나면 저 사람 꼰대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다가 습관처럼 튀어나오면, 무의식 중에 튀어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나의 생각에 갇혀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다 이런 꼰대의 기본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좋게 발현되느냐 아니면 티가 나게 발현되느냐의 차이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말씀드리는 거는 뭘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은 뭘까요? 과학적인 근거의 바탕으로 이렇게 말씀드린 걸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미국의 어떤 실험에서 이 내용을 따왔다고. 사실 근데 저는 어떨까요? 저 역시도 제가 생각하는 확증 편향의 오류에 빠져서 이 영상을 찍고 있지 않을까요? 믿고 싶은 대로 믿고 기억하고 싶은 대로 기억하고 그 상태에서 글을 쓰고 말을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어떨까요? 죄송하게도 사실은 신빙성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미국에서 실험이 났던 거 사실 정확하지 않아요. 제가 어딘가에서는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이런 실험을 했었더라. 근데 뭐 정확한 내용은 없어요. 제가 조작한, 제가 기억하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대로 그냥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여부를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들었던 이야기인지 모르는데 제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에 그냥 예시로 삼기 위해서 제가 각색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이 이야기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이 소설이니까 그냥 예시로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이런 확증 편향의 오류가 부정적이기만 한 걸까요? 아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확증 편향의 오류는 어떤 걸까요? 생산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나요? 교육적으로 사용한다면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개발서의 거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시크릿 책 알고 계실까요? 이끌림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사실 확증 편향을 좋은 방향으로 땡겨 쓰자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내가 강력하게 바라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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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내뱉고 입으로 내뱉고 눈으로 보고 vision board에 적어서 눈으로 보고 결국 그걸 되뇌이다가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생각했던 그런 삶으로 딸려간다. 그리고 내가 딸려간다라는 게 아니고 내 주변으로 그런 것들이 딸려온다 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확증 편향이 가진 오류가 좋은 방향으로 작용됐을 때 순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형성되었던 이런 가치관들 있죠. 그리고 생각의 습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들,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현재 나에게 필요하고 원하는 것들 그럼 계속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걸 더 잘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이런 사고 회로를 강제적으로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의식의 흐름, 습관, 이런 관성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떠올리는 게 아니고 입 밖으로 그냥 내뱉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전에 있던 이야기는 수동적인 생각이에요. passive thinking이라고 통제권이 없는 생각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교육받았던 내용들 그리고 살아왔던 그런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이라서 이건 통제권이 없는 생각인 거죠. 근데 반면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나는 이렇게 해야지라고 설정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생각에 대해서 강력한 통제권이 발생하고 이거는 이제 능동적인 생각, active thinking이 되는 겁니다. 내가 능동적으로 생각해서 뭔가를 이뤄내서 주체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골치 아픈 게 지금까지 확증 편향의 이제 오류에 빠져 있었다면 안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생각을 통제하고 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내 생각으로 통제가 아니고 만들어진 생각에 의해서 나의 삶이 그냥 흘러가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사실 너무 억울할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대부분은 그런 삶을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인지조차 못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메타인지의 영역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후자의 경우를 잘 활용한다면 확증 편향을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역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확증 편향의 오류가 아니고 확증 편향의 순기능 혹은 확증 편향의 증폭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풀어놓는 저도 사실은 거의 이걸 활용을 잘 못하고 있다가요. 2021년 7월부터 확증 편향을 역이용해서 제가 생각하는 생각들을 이제 증폭시켜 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러면 너무 좋겠다. 나는 이 방향으로 사실 살아오고 있었고 생각하고 있었고 제가 믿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듣고 싶은 이야기만 제 주변에 완전 가득 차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계속 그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마인드셋을 하는 겁니다. 그 주변에서 끊임없이 치고 들어오는 부정적인 암시가 있어요. 2021년 7월에 제가 이런 걸 시작할 때 어떤 이야기까지 들었을까요? 잘 안 되니? 내가 좀 도와줄까? 이런 이야기도 사실 들어봤습니다. 주변에 누구한테? 지인들한테, 그리고 뭐 선후배, 동문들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그리고 뭐 가족들한테도 야, 그냥 센터 하는 거 열심히 하면 안 되겠니? 이렇게 이제 진짜 잘 안 돼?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거죠. 근데 그런 것들 싹 차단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거, 온라인으로 비즈니스를 키워야 될 수밖에 없다. 지금 이 상황에서 코로나가 언제 해결될지 모르고 앞으로 이 코로나가 해결되더라도 오미크론, 코로나, 제2의 오미크론 계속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옥죄고 올 것이다. 그러면 피트니스 시장에서 지역 상권에 오프라인에만 묶여 있으면은 이제 답이 없다. 온라인으로 무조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원하는 것, 듣고 싶은 것, 믿고 싶은 것들을 계속적으로 reminding하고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올바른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확증 편향을 증폭시켰을 때 얻은 성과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본업을 센터를 유지하면서 새로 이제 창업을 한 거잖아요. 온라인 비즈니스로. 부업이죠, 사실. 근데 이제 6개월 만에 평균 1,200만 원, 지금 기준으로는 1,400만 원 정도의 월 매출을 계속 달성하고 있고 11월에는 월 최대 수익이 2,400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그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증가폭도 증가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 말을 바꾼 거예요. 확증 편향의 오류를 활용하자, 확증 편향의 증폭을 활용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사실 자기 암시라고 볼 수 있죠. 에밀 쿠에라는 분의 자기 암시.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자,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야, 너도 그런 과였냐? 너도 마인드셋 팔아먹는 과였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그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의 확증 편향인 거예요. 예, 그래서 성과는 어떻냐는 거죠. 성과, 결과로 이야기하자라는 겁니다. 그죠? 현실에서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사실 뭐 새로 금수저 물고 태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현실적으로 금수저가 아니라면은 부모님을 원망할 거냐, 아니면 내가 갈 길을 개척할 거냐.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는 방법은 당연히 내가 갈 길을 개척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거예요. 부모님 원망해봤자 뭐 돈이 나오나 아니면 성과가 나오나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요. 부모님한테 욕먹죠. 불효자식이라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이 방향을 몰아가는 겁니다. 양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스스로에게 하는 의도적인 태교라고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의도적인 태교예요. 누구를 위한 태교? 내 속에 있는 부정적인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는 자아에 대한 태교, 의도적인 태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 새끼 잘 자라가지고 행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좋은 거 많이 알려주고 이렇게 훌륭한 사람 돼야지 하면서 스스로 태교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대표님들 중에 아이를 낳은 대표님들 있으실까요? 아니면 아이를 낳지 않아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뱃속의 아이가 이 자식이 찌질하게 자라길 바라는 부모가 있을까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들도 당연히 그러지 않았겠죠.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사실 그렇게 찌질하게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나는 나한테 왜 이렇게 인색하냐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제가 이 글을 적으면서 이 말을 하면서 처음 이 생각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비슷한 강도로 이 글을 받아들였다면은 이 대목에서 울컥해야 될 수도 있어요. 나는 나한테 왜 그렇게 인색했을까요? 나는 왜 그렇게 내가 잘 안 되는 방향으로만 몰고 갔을까요? 스스로 이렇게 부정적인 조건, 생각, 에너지 속에서 왜 건져줄 생각을 못했을까요? 미안하면서 이 글을 썼었거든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영상은 사실 제가 블로그에 글을 썼던 걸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말 진심으로 우리 대표님 스스로를 한번 잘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지금 진짜 잔뜩 쪼그라들어서 부정적으로 이제 뭐 사회의 어떤 억압과 만들어진 문화, 그런 교육들로 인해서 난 안 돼. 난 그냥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갈 거야. 이렇게 빠져있는 확증 편향을 깨내고 새로운 확증 편향으로 바꿔주자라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확증 편향의 주파수를 좀 조절해주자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그렇게 하는데 꼭 그렇게 이루고 싶다라는 목표를 좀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렇죠? 피치프레임의 확증 편향 뭘까요? 긍정적인 확증 편향. 피트니스 전문가가요, 시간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프레임을 만들자. 그래서 뭐 코로나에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와도 우리는 웃으면서 아, 우리 하고 싶은 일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뭐 센터 그냥 취미로 하면 된다. 내가 원하는 사람만 받으면 된다. 이게 피치프레임의 캐치프레이즈, 슬로건입니다. 저는 이걸 매일 아침 되뇌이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이렇게 확증 편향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캐치프레이즈가 단순히 그냥 브랜드의 사상만 드러내는 게 아니에요. 아주 강력한 메시지고 내가 나 스스로를 변형시키는 확증 편향 메시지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살짝 맛이 간 것 같지 않으세요? 저 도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 들 수 있는데 하나 말씀드릴게요. 스스로를 위한 이런 그 태교 문구를 한번 좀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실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부정 암시가 아주 아주 강력하고 다양한데 기를 쓰고 좀 차단을 하셔야 돼요. 확증 편향의 오류를 깨내고 확증 편향의 순기능, 확증 편향의 증폭을 이뤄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미니 강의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